예, 삼지구엽초입니다. 삼지구엽초가 이렇게 앞을 다투어 싹이 올라오고 있고요. 꽃도 아주 예쁘게 피어 있어요. 예, 아주 삼지구엽초가 아주 삼삼하게 삼삼하게. 예. 여기 연못인데요. 이제 물레방아가 있었는데, 너무 오래돼서 썩었어요. <laughs> 나무로 되다 보니까 썩더라고요. 이거는 오작교. 여기 견우직녀가 7월 7일마다 여기 건너가요. 견우직녀 보고 싶으면 이쪽으로 오세요. 오작교를 건너서 또 폭포가 또 만드는 인공 폭포지만, 쫙 타고 내려와서 여기로 똑똑똑 떨어집니다. 이렇게. 예, 요건 이제 폭포를 만들어 놨는데 오래됐어요. 오래됐다 보니까 아주 자연스럽게 이끼도 끼고 부처손도 살고, 이렇게 해서 물이 칼칼칼칼칼 칼칼칼칼 내려옵니다. 이렇게 타고 내려와서 요거 와서 똑 떨어집니다. 똑 떨어지는데 옆에를 보면은, 예, 이거 삼지구엽초 많이 컸죠? 삼지구엽초가 또 빽빽하게 빽빽하게 올라와 있고, 오작교까지 건너서, 이렇게 오작교까지 건너면 옆을 살짝 보면은 여기에 이제 여기가 완전히 이제 삼지구엽초 밭입니다. 여기 이제 빽빽하게 올라올 거고, 지금 이제 이미 올라온 아이들, 여기 이제 올라오는 이제 막 시작한 아이들도 있고, 그 와중에 삼이 보이네요. 이건 산양산삼. 또 보이네. 여기 있네, 산양산삼이. 그리고 여기 삼지구엽초 마을이라고 이렇게, 삼지구엽초 마을이라고 이렇게 이름 졌는데, 아주 밑에는 아주 빽빽하게, 아, 꽃도 폈네요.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이게 삼지구엽초 꽃입니다. 삼지구엽초가 또 다 빽빽하게 나올 자리. 아이고야, 애들은 또 어린 애들인데 꽃부터 폈네. 아, 꽃이 이렇게 삼지구엽초 꽃이 이렇게 이제 곧 있으면, 아직은 어린데, 예, 곧 있으면 만발할 걸로, 삼지구엽초가 만발할 걸로 기대를 해 봅니다. 여기도 삼지구엽초 꽃이 아주 이쁘게 폈죠. 여기는 이제, 자, 이제 어느새 삼지구엽초가 예, 나오는 계절이 됐네요. 이파리가 이렇게 나오고, 한 가지에서 이파리가 3개씩, 3개씩, 3개씩 9개가 나와요. 그래서 삼지구엽초라고 하고요. 꽃이 이렇게 이뻐요. 꽃이 막, 야, 이거 보셨나요? 이런 꽃? 기가 막히죠. 야, 어떻게 이쁘냐. 이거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아유, 아우, 표현, 화분에다 심어놨던 건데, 네, 이렇게 화분에서도 이렇게 이쁘게. 아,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게 꽃이 폈어요. 너 왜 그래? 앵카! 앵카 왜 그래? 에? <laughs> 앵카 왜 그래? 새끼야. 아이, 왜? 놀아줘? 응. 놀아줘, 앵카야? 좀 이따 놀아줄게, 좀 이따. 좀 이따 놀아줄게. 너 농장 잘 지키고 있어? 이렇게 우리 앵카까지 특별 출연해봅니다.